안녕하세요, 라이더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제 지난번 작살 야만 일부 기초편, 아이템이랑 스킬 세팅법, 그리고 그런 거에 대한 상세 설명, 그리고 기본적인 메커니즘이랑 운영법에 이어서 오늘은 이제 실질적인 이제 작살, 작살이라는 스킬 사용법과 또 점감 시스템, 그리고 또 발구르기, 몹을 한 군데로 모아주는 발구르기 스킬을 이쁘게 잘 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근데 사실 이 작살 야만이라는 게 앞으로도 제가 여러 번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뭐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눈으로 보고 또 귀로 듣고 뭐 아무리 잘 배운다고 하더라도 어, 본인이 직접 이제 충분히 많은 경험과 또 연습도 필요하고 여러, 여러 가지 이제 시행착오가 필요하다는 점 꼭 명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지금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작살 스킬, 이 작살 스킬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음, 일단 작살 스킬 설명부터 읽어보면 이제 룬은 분노의 당기기를 쓰고 있습니다. 다른 룬이 아니라 반드시 분노의 당기기를 써야 돼요. 자, 이걸 읽어보면 적을 관통하는 작살을 던져 모두 반대 방향으로 끌고 온다고 돼 있죠. 자, 반대 방향이라는 게, 자, 이 카달라를 몬스터라고 가정하면 얘한테 작살을 하면, 작살을 쓰면 얘를 이 반대 방향으로 딱 끌고 오는 겁니다. 반대 방향으로. 그래서 이 작살 스킬에 대해서 일단 크게 알아야 될 거 세 가지가 있는데, 어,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반대 방향으로 끌고 오기 때문에 몬스터와 저와의 야만과의 거리에 비례해서 당겨지는 거거든요. 여기서 당기면 얘는 요만큼밖에 안 오겠죠. 여기쯤. 만약에 멀리 당기고 싶다 그러면 최대 거리까지 와서 여기쯤에서 당기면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오게 될 겁니다. 그래서 몬스터와 본인과의 거리, 거리 조절을 잘 하셔야 되고, 자, 두 번째, 당겼을 때 이 뒤쪽에 공간이 있어야 돼요. 당겨졌을 때 반대편으로 당겨질 공간이 있어야 되는데, 공간이 없이 이렇게 벽을 등지고 이렇게 당기게 될 경우에는 얘가 제대로 안 당겨지거나 들썩하거나 조금밖에 안 당겨지게 됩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세 번째는 뭐 두 번째랑 비슷한 건데, 이것도 당기는 몬스터와 저 사이에 이렇게 장애물이 이렇게 있는 경우에는 당기면 안 당겨지고 들썩하고 이 장애물에 막혀서 당연히 반대편으로 오지 않게 됩니다. 자, 이 깃발을 장애물이라 치면 제 뒤에 분명히 공간이 있지만 얘를 당기면 여기서 한 이 정도까지밖에 안 오게 돼요. 자, 이 세 가지를 유의하면서 자, 필드 나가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고난의 벌판 가보면, 자, 몬스터를 가장 멀리 끌고 가고 싶다. 그러면 최대한 멀리서 당기면 이렇게 반대편으로 끌려오겠죠. 멀리서 당기면 이렇게 멀리 나가게 됩니다.
자, 그리고 가까이에서 당기면, 자, 얘를 가까이에서 한번 당겨 볼게요. 그러면 지금 이제 여기 요 놈이죠, 요 놈. 가까이에서 당기면 조금밖에 안 끌려오게 됩니다. 자, 그럼 요런 거 어떤 식으로 써먹느냐? 자, 몹을 여기 모아놨어요. 여기다가 몬스터를 넣고 싶다. 그러면 이 거리 감각을 잘 이해하셔가지고 얘를 여기 놓고 싶으면 여기서 이 정도, 좀 가까이에 있는 몬스터를 넣, 넣겠다 하시면 거리 감각을 잘 익히시면 최대한 이 몹 많, 많은 곳에다가 몬스터들을 집어넣을 수 있습니다. 자, 멀리 있는 거 데리고 올 때는 최대한 멀리서, 그리고 여기다가 집어넣고 싶다 하시면은 최대한 가까이에서 당겨야지 이렇게 안으로 쏙 들어가겠죠. 그래서 이 거리 감각은 사실 요거 작살을 많이 해보시면 어느 정도 이 감각이 생기는데, 자, 멀리 있는 걸 당길 때는 멀리서, 그리고 최대한 가까운 곳에 집어넣어야 될 때는 이렇게 가까운 곳에서 당기고. 자, 그리고 두 번째, 아까 또 설명드린 건데, 당길 때 이렇게 뒤에 공간이 없이 벽을 등지고 당기면 이렇게 안 끌려오고 들썩하는 거 보셨나요? 자, 여기서 지금 뒤에 벽이 있죠? 여기서 당기면 제대로 안 끌려오고 조금 들썩 살짝 끌려오고 말죠. 벽을 등지고 당기면 여긴 뭐 몸이 반밖에 안 왔어요. 이런 식으로 당길 때는 항상 뒤에 공간을 두고 당길 때는 그래야지 이렇게 반대편으로 끌려오게 됩니다. 그리고 또 세 번째, 이것도 중간에 이렇게 장애물이 있는 상태에서 당기면 이 장애물에 걸려서 여기 지금 얘네들 들썩들썩 하는 거 보이죠? 안 끌려오게 됩니다. 이 반대편으로 뒤에 공간이 있더라도요. 자, 이 세 가지를 유의하면서 이렇게 몹을 끌고 오면은 뭐 최대한 몹을 많이 멀리 있는 것도 이렇게, 이렇게 끌고 올 수 있어요. 이렇게. 자, 이 세 가지가 어느 정도 이제 감을 잡으셨다 하시면은 이제 또, 또 이제 추가적인 이제 작살 팁을 알려드릴게요. 자, 멀리 있는 몬스터를 예를 들어서 저 위에 있는 몹을, 몹을 여기로 데려와야 된다. 자, 멀리 가야 되죠. 그러면은 아까 바-, 말-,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당기고 걸어가서 또 당기고, 아, 이제 요 뒤, 뒤에 장애물 때문에 안 끌려왔죠. 또 여기서 당기고 당기고 이렇게 하셔도 되는데, 자, 최대한 빨리 그, 한, 한두 마리를 빨리 끌고 와야 된다. 자, 그럼 이건 어떻게 보면 요령인데, 이렇게 맹돌과 작살질을 동시에 해주세요. 원래는, 원래 당기면은, 예를 들어서 얘 당기면 이 반대편으로 오겠죠. 이거를 당기면서 맹돌로 저쪽으로 저도 같이 가는 거예요. 자, 얘를 당기, 당기면서 맹돌, 당기면서 맹돌, 이런 식으로. 이게 훨씬 더 빠르게 이동하면서 몹을 데리고 올 수 있겠죠. 이렇게.
이렇게 작살질과 맹돌. 그러니까 지금 제 마우스 보시면 아시겠지만 손이 조금 빨라야 돼요. 이렇게 작살질이랑 맹돌이랑 같이 하려면 작살과 누름과 동시에 제 마우스를 반대편으로 이동해서 맹돌, 이렇게 맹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몹을 이렇게 빨리 끌고 오는 방법이 있고, 자, 그리고 다음 이제 이거는 팁이라기보다는 작살질을 아마 하다 보면은 가끔씩 분명히 내, 내 마우스는 여기 이쪽에서 작살질을 여러, 여러 번 했는데 작살질이 밑, 위에서 밑으로 위쪽에 있는 몹을 당기는 경우가 있어요. 반대편의 몹을. 자, 이게 어떤 경우냐면, 여기 지금 몹이 너무 많으니까 다른 데로 가볼게요. 자, 한번 당겨 볼게요. 자, 얘를 당기면, 얘를 빨리 당기겠다고 작살질을 여러 번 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보셨나요 혹시? 얘가 당겨지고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얘네들을 작살질을 빠르게 여러 번 하면 <clears throat> 보셨죠? 당겼다가 또 반대로 돌아오게 됩니다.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이유가 뭐냐면 분명히 저는 마우스는 여기 있지만 작살질을 하고 나서도 한, 한 영 점 오 초 정도는 이 타겟팅이 안 풀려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얘를 당겨졌지만 또, 또다시 얘를 타겟팅 되어 있는 상태에서 작살질이 나가서 내 마우스는 뭐 위에 있지만 밑에서, 밑에 있는 몹을 또 당기게 되는 겁니다. 자, 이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제 멀리 있는 몹을 좀 많이 끌고 와야 된다 하시면 작살질을 할 때 이 하나를 두고 여기다가 가만히 두고 이렇게 당기고 있는 게 아니라 마우스를 한 군데 두고 여기 있는 몹을 많이 당기겠다고 이렇게 당기고 있는 게 아니라, 자, 몹을 하나하나 딱 타겟팅을 하면서 탁, 탁 타겟팅을 하면서 보셨죠? 톡, 톡, 톡 타겟팅. 자, 다시 작살질을 할 때 타겟팅을 하면서 요렇게 한 놈, 한 놈, 한 놈 요렇게 타겟팅을 해주면서 당기셔야지 그런 오류가 안 생깁니다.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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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어, 작살질 할 때는 한 놈, 한 놈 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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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촉 당길 때 여기 막 당기겠다고 요렇게 마우스 두고 여기서 그냥 막 하고 있는 게 아니라 당길 때는 아무리 여기 몹이 많더라도 한 놈씩 한 놈씩 다 타겟팅 해주면서 그렇게 해야지 이렇게 한 번에 끌려, 끌려오지, 얘를 그냥 막 아무데나 두고 마우스를 아무데나 두고 막 이렇게 당기게 되면 분명히 밑에 걸 당겼는데 위에 게 다시 돌아오는 경우가 생겨요. 이거는 아마 작살 몇 번 해보시면은 뭐 이런 실수를 여러 번 하실 건데, 음, 이걸 방지하기 위해서는 하나하나 타겟팅 해주면서 작살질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시 종합해서 작살질 할 때는 거리 조절을 잘 해서, 그래서 내가 얼마만큼 끌어야겠다 라는 거리를 조절을 잘해서 거기서 끌고 오는 거고, 그리고 분명, 무조건 이 뒤에 공간이 있어야지, 뒤에 벽이 있거나 아니면 중간에 장애물이 있거나 아니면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꺾이는, 이제 뭐 길이 꺾이는 구간이 있죠. 근데 몬스터가 여기 있는데 얘를 데리고 오겠다고 여기서 이렇게 작살질을 하면 당연히 안 오겠죠. 무조건 딱 정직하게 딱 길 따라서 이렇게 한번 끌고, 그리고 이렇게 끌고, 이렇게 정직하게 딱 길 따라서 이렇게 당겨야 됩니다. 그리고 멀리 있는 걸 데리고 올 때 또 팁이 작살질과 이렇게 맹도를 같이 섞어서 쓰시면은 어, 본인의 이동하는 이제 시간도 좀 줄이고 좀 빠르게 데리고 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작살질을 여러 마리, 한 번에 여러 마리 빠르게 데, 데리고 와야 될 때는 한 군데에다 대고 여기 몹이 많다고 여기 막 이렇게 작살질을 하고 있는 게 아니라 몬스터도 여러 마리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한 마리씩 당길 때 이 리듬을 잘 타면서 착착착 이렇게 착착착 이렇게 해야지 한 번에 여러 마리를 실수 없이, 작살질을 분명히 이쪽으로 당겼는데 이 반대편에서도 작살질이 나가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작살할 때는 한 마리 머리 뭐 많은 몬스터들이 많다면은 한 마리씩 클릭해서 이렇게 작살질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요렇게 하시면은 일단 작살은 뭐 일단 마스터예요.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연습은 방금처럼 뭐 고난이나 흡월이나 아니면 뭐 수로 같은 데서 연습하셔도 괜찮아요. 수로 같은 데서. 자, 얘를 데리고 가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하나 정해서 데리고 가고, 요렇게 이렇게 중간에 장애물 잘 피해가지고 이렇게 뒤에 벽이 있는 상태로 당기면 들썩하고 안 오겠죠. 그래서 이걸 뒤에 공간, 공간을 잘 두시고 이렇게 당기, 당겨오는 방법. 자, 이런 식으로 연습하시면 됩니다. 수로에서 이렇게 반대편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작살을 연습하시면 되고, 자, 이 작살을 하면서 이제 반드시 또 알아야 되는 게 바로 점감입니다. 점감. 자, 점감에 대해서 이제 살짝 또 설명을 드릴게요. 어, 이게 점감이란 일단 말뜻은 뭐 점진적으로 그 효과가 감소한다 해가지고 그 이제 줄여서 점감이라고 하는데, 이게 원래 이제 블리자드 게임 이제 와우에서 있었던 시스템인데, 이게 이제 디아블로 쓰리에도 이식이, 이식이 되면서 이제 똑같이 점감이라고 부르는데, 어, 이제 쉽게 말해서 이 몬스터들이 이렇게 당겨지거나 아니면 빈결 걸리거나 뭐 기절하거나 요런 이제 군중 제어기가 이제 면역 상태가 되는 겁니다. 몬스터들이 이제 무제한으로 뭐 이렇게 적중당한 적이 빈결 아니면 뭐 기절, 이게 무제한으로 항상 하루 종일 기절 걸려 있고 계속 빈결이 걸려 있으면 얼마나 좋겠냐마는 어, 어느 정도 어느 정도 얘가 상태 이상이 걸리면 아예 면역이 돼버립니다. 더 이상 당겨지지도 않고, 어, 빈결에 걸리지도 않고 뭐 밀쳐지지도 않고 기절도 안 걸리고, 자, 요런 상태가 되는데 이 작살도 이 점감을 주는 스킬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작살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딱 두 번 정도 탁 당기고 나면 더 이상 안 당겨집니다. 근데 뭐 계속 안 당겨지면 이제 그러면 이제 사기겠죠. 더 이상 안 당겨지만, 안 당겨지는 건 아니고 이 점감 면역, 이 군중 제어 면역 상태가 시간이 지나면 다시 풀리게 됩니다. 그래서 작살을 기준으로 딱 두 번 당기고 두 번 빠르게 당기고 나서 한 마음속으로 한 오 초 정도 세고 나면은 다시 당겨지게 돼요. 자, 이걸 이제 필드 나가서 한번 확인해 보면 어, 여기 딱 몬스터가 있네요. 자, 얘를 데리고 가겠다고 한번 당기고 또 당기고 그리고 바로 당기면 안 당겨지죠. 지금 얘는 지금 순간이동 탄 거고 한 오 초 정도 세고 당기면 이제 당겨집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빠르게 세 번 당기는 건데 지금 또 점감 먹어서 안 당겨지죠. 다시 당겨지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점감을 잘 이용해서 몹을 데리고 와야 되고, 그리고 이제 나중에 이제 뒤에 나올 이제 바로 뒤에 다시 설명할 이제 발구르기도 마찬가지인데 몬스터들이 몬스터들한테 이렇게 막 때려가지고 이 맹돌의 빈결 효과가 있거든요. 이 상태에서 발구르기나 뭐 작살질을 하거나 하면 잘 안 끌려옵니다. 이 점감이 걸려가지고, 걸려가지고. 그래서 이제 몬스터를 데리고 올 때, 아까, 아까 거기로 가볼게요. 다시 몬스터를 막 데리고 올 때 데리고 와서 이제 이렇게 모아놨어요. 이 상태에서 지금 막 점감이 이렇게 잔뜩 걸려있는 상태에서 이제 데리고 오려고 하면 지금 작살질 해도 안 당겨지죠. 시간이 지나야지 이제 당겨질 겁니다. 자, 이게 바로 점감 시스템입니다. 이제 이게 점감이 이제 스킬마다 이제 주는 이제 정도가 조금씩은 다른데, 어, 이 정확한 수치는 뭐 저도 확실히는 모르, 모르겠지만 이렇게 해, 하다 보면은 어느 정도 한 이 정도 시간이 지났으면은 이 기절이 발구르기로 기절이 걸리겠구나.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났으면 이제 이렇게 작살질이 되겠구나. 이것도 이제 경험을 통해서 정확한, 어, 시스템이 어떻게 되는지는 사실 아무도, 아무도 모르거든요. 이제 다 대충 감으로 이 정도쯤 됐으면은 이제 당겨지겠구나라고 이제 감으로 아는 거지.
이 점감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해하고 있어야지 몹을 데리고 올 때 보통 한 번 정도, 두 번 정도 땡기고 다른 데 가서 이제 시간을 좀 끌다가 원래 끌었던 걸 데리고 와야지 이제 몬스터들이 이렇게 작살질이 끌리게 됩니다. 이 점감 시스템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해를 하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점감을 주는 스킬들은 일반적으로 이제 방금 이 작살질도 일종의 밀치기인데, 이런 밀치기 스킬들, 아니면 빙결 스킬들, 아니면 기절 스킬, 지금 얘도 기절 걸려서 뿅뿅뿅뿅 걸려있죠. 아니면 뭐 실명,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참고로 오한 같은 경우는 요 점감에 전혀 영향을 끼치지 않아요. 점감이라든가 아니면 그 사-, 그 몬스터들을 느, 느리게 만드는 스킬들 있죠. 이런 것들은 어, 점감에 전혀 영향을 주지 않고, 그래서 이 점감 시스템에 대해서 잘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작살은. 자, 그리고 이번에 배워볼 것은 이제 바로 발구르기입니다. 발구르기. 발구르기 일단, 일단 스킬 설명부터 읽어보면 발을 힘껏 굴러서 반경 이십사 미터 내에 있는 모든 적을 자기 쪽으로 끌고 오고 또 사 초 동안 기절시킨다고 되어 있는데, 이십사 미터 반경이 스킬을 딱 써보면 딱 요 정도 범위죠. 이 정도 범위 내에 있는 그 몬스터들을 다 이 한 군데로 딱 끌고 오게 됩니다. 끌고 와서 한 점처럼 만들어주는 거예요. 자, 이 스킬을 잘 써야지 이제 그 딜러들이 이제 딜을 넣기 편할 건데, 자, 이거는 일단 연습하기로는 흐느끼는 벌판이 연습하기 참 좋아요. 자, 여기 이렇게 몬스터들이 많이 막 흐트러져 있죠. 이 흐트러져, 흐트러져 있는 몬스터들을 딱 한 군데에 모을 겁니다. 한 군데에 모을 때 이 발구르기를 사용할 건데, 이렇게 중구난방으로 흩어져 있는 몬스터들을 자, 한 군데에다가 이렇게 촘촘하게 모아주는 거예요. 다시 이렇게 촘촘하게 이렇게 모아주는 거예요. 이게 바로 발구르기 스킬인데, 자, 이것도 그냥 아무렇게나 쓰는 게 아니라, 자, 발구르기 할 때는 항상 빈 공간에서, 자, 얘네들은 이제 발구르기가 잘 되는 몬스터들인데 개체수가 작아서 조그마한 애들이라서, 자, 항상 발구르기를 할 때는 빈 공간을 만들어서 이렇게 작살질로 몹을 빼던가 아니면 빈 공간으로 이동을 하던가 해서 빈 공간에서 마우스 커서 위치를 몬스터 많은 쪽으로 두는 게 아니라 마우스 커서 위치를 이렇게 빈 공간에다가 두고 발구르기를 하면 이쪽으로 이렇게 몹이 모이게 됩니다.
자, 다시 해볼게요. 이렇게 몹을 이렇게 작살질로, 작살을 이용해서 몹을 살짝 빼도 되고, 그래서 빈 공간을 만든 후에 빈 공간에서 마우스 커서를 빈 공간에 두고 이렇게 발구르기를 누르면 이렇게 몬스터들이 이렇게 끌려오게 됩니다. 한 점처럼. 지금 이 안에 지금 몇 마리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엄청나게 많은 몬스터들이 지금 한 점으로 겹쳐져 있죠. 이러면 이제 딜러들이 딜을 넣기 훨씬 편할 거 아니에요. 아까처럼 막 중구난방으로 흩어져 있는 것보다. 자, 이건 이제 대균 들어가서 한번 이제 몬스터들을 이제 얘네들은 발구르기가 잘 되는 애들이고, 대균 들어가서 한번 보게 볼게요. 무조건 발구르기를 할 때는 공간을 만들어서, 공간을 만든 다음에 지금 여기 몹이 이렇게 많은데 여기서 발구르기를 하게, 하게 되면 이렇게 안 모이고 들썩하고 말게 됩니다. 다시 한번 볼게요. 그냥 몹 많은 데서 가운데서 발구르기를 하면 안 모이고 그냥 들썩하고 말죠. 그래서 쟤네들을 잘 모으려면 일단 점감 관리 좀 하고요. 그래서 발구르기를 잘 하려면 최대한 이렇게 공간을 만들어서 공간에다가 발구르기 해야지 이렇게 몹들이 촘촘하게 모이게 됩니다. 자, 다른 몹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몹을 잔뜩 모았습니다. 잔뜩 모았는데 여기다가 모으겠다고 이렇게 발구르기를 하면 지금 들썩거리고 말죠. 자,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보통 발구르기를 할 때는 중간에다가 여기다가 촘촘하게 모으고 싶다. 그러면 거기다가 어느 정도 모, 몹이 모일 수 있게 공간을 만들어 줘야 돼요. 공간을. 그 공간을 만들어서 이렇게 발구르기를 해야지 이렇게 몹이 촘촘하게 모이게 됩니다. 아, 다시 한번 해볼게요. 아니면 공간을 만들던가 아니면 이렇게 살짝 밖으로 나와서 발구르기를 하던가. 자, 다시 보시면 공간에 나와서 마우스 커서는 항상 공간에다가 마우스를 두고 이렇게, 자, 몹 한가운데서 그냥 발구르기를 하게 되면 이렇게 들썩거리고 맙니다. 몹이 모이는 게 아니라요. 그래서 항상 발구르기를 할 때는 어떻게든 중간에 공간을 만들어서 공간을 만든 다음에 이렇게 발구르기를 하면 얘네들 정감인가 보네. 이렇게 끌려오게 됩니다. 자, 내려가서 여기서 이제 새로 자리 잡고 해볼게요. 몹을 데리고 와서 자, 이렇게 중구난방으로 흩어져 있는 몬스터들을 이제 한 점으로 모으려면은 최대한 공간을 만들어서 이렇게 옆으로 빼던가 해서 공간을 만든 다음에 이렇게 발구르기를 눌러줘야지 이렇게 한 점처럼 촘촘하게 모이게 됩니다. 이제 가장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작살에, 작살로 몹을 끌고 와서 한 점처럼 만들어주기. 그래서 발구르기는 이제 몹이 많은 곳에서 어느 정도 공간을 만들어준 다음에, 공간을 만들어줘도 되고, 이렇게 작살질로 몹 가운데 몹을 빼도 되고, 아니면 이제 몹이 뭉쳐 있으면 살짝 바깥으로 나와서 이렇게 몹이 이렇게 여기 잔뜩 있다 치면 살짝 옆으로 빠져서 여기서 이쪽을 바라보고, 바라본다는 게 이 캐릭터가 이 보는 방향이 중요한 게 아니라 캐릭터가, 캐릭터는 이쪽을 바라보고 있더라도 제 마우스 커서를 이 빈 공간에 두고 발구르기를 하면 이쪽으로 몹이 촘촘하게 모이게 됩니다. 자, 발구르기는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이 같은 경우는 이제 몬스터 종류랑 이제 몬스터 속성에 따라서 이제 발구르기가 굉장히 잘 되는 몬스터가 있고 또 잘 안 되는 몬스터가 있을 거예요. 자, 이거는 이제 다, 나중에 다시 또 뒤에 이제 심화과정, 이제 몬스터의 종류랑 속성 요거 설명할 때 다시 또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발구르기 설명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어, 작살이랑 점감 그리고 이제 발구르기까지. 어, 사실 영상을 다 찍고 보니까 좀 제가 좀 빠져먹은 설명들이 이제 꽤 있는 것 같은데, 이제 다음에 올릴 또 영상들에서 다시 빠짐없이 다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유튜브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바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라이더였습니다. 뿅!